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찾아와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왜 이리도 고통스럽습니까? 언제쯤 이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자애로운 미소를 지으시며 제자의 손을 잡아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지요. 그대가 고통이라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 먼저 보라. 그것이 진정 고통인가 아니면 그대의 마음이 고통을 만들어내는가? 도반 여러분, 이 질문은 이천오백 년 전 부처님 당시의 질문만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우리 모두의 질문입니다. 가슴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 고통의 외침, 벗어날 수 없을 것만 같은 번뇌의 굴레, 끝이 보이지 않는 괴로움의 터널 속에서 우리는 지금도 같은 질문을 던지고 있지 않습니까? 밤을 뜬 눈으로 지새우며 천장만 바라보던 순간들이 있으셨을 겁니다. 아무도 이해해주지 않는 것 같은 외로움 속에서 마음의 짐이 너무 무거워 일어설 힘조차 없던 날들이 있으셨을 겁니다. 병원에서 진단을 받고 돌아오는 길, 발걸음이 천근만근 무거웠던 그날을 기억하십니까? 자식과의 갈등으로 눈물 삼키던 그 밤을, 경제적 어려움 앞에서 무릎 꿇었던 그 순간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러나 오늘 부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완전한 해방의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단순히 위로의 말씀만 주신 것이 아닙니다. 고통의 본질을 꿰뚫어 보시고 그 뿌리를 뽑아내는 지혜를, 완전한 자유에 이르는 길을 명확히 보여주셨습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함께 나눌 네 가지 부처님의 가르침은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킬 것입니다. 고통 속에서 평안을, 번뇌 가운데 자유를, 어둠 속에서 빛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마음을 활짝 열고 이 거룩한 법문에 귀 기울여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고통의 실체를 바로 보는 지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처님께서 보리수 아래에서 깨달음을 얻으신 그날 밤 가장 먼저 통찰하신 진리가 무엇이었는지 아십니까? 바로 일체개고 모든 것이 괴로움이라는 사성제의 첫 번째 진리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깊이 이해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고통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느끼는 그 고통과는 조금 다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잡아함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생로병사가 고요, 애별리고가 고요, 원증회고가 고요, 구부득고가 고요. 태어남이 괴롭고 늙음이 괴롭고 병들미 괴롭고 죽음이 괴롭습니다. 사랑하는 이와 헤어지는 것이 괴롭고 미워하는 이를 만나는 것이 괴롭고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것이 괴롭습니다.
이 말씀의 배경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부처님 당시 인도 사회는 극심한 계급 제도와 가난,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카르마와 윤회의 굴레 속에서 끝없는 괴로움을 반복하고 있었지요. 부처님께서는 이 모든 고통의 본질을 꿰뚫어 보셨습니다. 고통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이 만들어내는 것임을 깨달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우리의 현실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을 괴롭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녀 문제입니까? 건강 문제입니까? 경제적 어려움입니까? 아니면 관계의 갈등입니까? 부처님의 가르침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고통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대하는 우리 마음의 집착이 문제라고 말입니다. 병이 들었을 때 병 자체보다 병에 대한 두려움과 저항이 더 큰 고통을 만듭니다. 자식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그 상황 자체보다 내 기대와 집착이 더 큰 번뇌를 일으킵니다. 서울 은평구에 사시는 일흔두 세 김보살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십 년 전 남편을 여의신 후 홀로 지내시던 김보살님은 삼 년 전 파킨슨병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처음에는 절망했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이 오는가, 내가 무슨 악업을 지었기에 이런 벌을 받는가 하며 밤낮으로 괴로워하셨지요. 손이 떨려 밥을 먹기도 힘들고 걷기도 불편해지면서 점점 우울증까지 찾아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네 작은 절에서 법문을 듣게 되셨습니다. 스님께서 바로 이 잡아함경의 말씀을 전하시며 이렇게 설하셨습니다. 병이 괴로운 것이 아니라 병을 거부하고 저항하는 마음이 괴로운 것입니다. 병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도 감사할 것을 찾아보십시오. 김보살님은 그날 밤 깊은 참회와 명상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깨달으셨습니다. 병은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지만 병을 대하는 태도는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다음 날부터 보살님은 떨리는 손으로 염주를 굴리며 나무아미타불을 염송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걷기 힘들 때마다 이것도 수행이라 여기며 천천히 천천히 절 마당을 걸으셨습니다. 일 년이 지난 지금 김보살님의 병이 완치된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손은 떨리고 걸음은 불편합니다. 하지만 보살님의 얼굴에는 평화가 깃들어 있습니다. 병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 대신 병이 주는 가르침에 감사하게 되었다고 하십니다. 느린 걸음 덕분에 꽃 한 송이, 나뭇잎 하나를 더 깊이 볼 수 있게 되었다고, 떨리는 손 덕분에 모든 행동을 더 주의 깊게, 더 정성스럽게 하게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고통의 실체를 바로 보는 지혜입니다.
고통을 없애려 하지 마십시오. 고통과 싸우려 하지 마십시오. 고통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고 그 안에 담긴 가르침을 보십시오. 그때 고통은 더 이상 적이 아닌 깨달음으로 이끄는 스승이 됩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십 분만 조용히 앉아 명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나를 괴롭히는 것이 무엇인지 있는 그대로 바라보십시오. 그것에 대한 판단이나 저항 없이 마치 강물이 흐르는 것을 보듯 그저 관찰해 보십시오. 그러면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고통이 조금씩 그 무게를 잃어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집착을 내려놓는 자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 아난다에게 이렇게 물으신 적이 있습니다. 아난다여, 손을 꽉 쥐고 있으면 어떻게 되는가? 아난다가 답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손이 아프고 굳어집니다. 부처님께서 다시 물으셨습니다. 그럼 손을 펴면 어떻게 되는가? 아난다가 답했습니다. 편안해지고 자유로워집니다. 금강경에 이르기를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 하였습니다. 마땅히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낼지니라. 이 말씀이야말로 집착에서 벗어나는 핵심 가르침입니다. 이 구절이 나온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수보리 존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마음을 항복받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번뇌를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의 대답은 간단하면서도 심오했습니다. 어디에도 머물지 말라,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왜 고통받습니까? 집착 때문입니다. 건강에 집착하기에 병이 두렵고, 돈에 집착하기에 가난이 괴롭고, 자식에 집착하기에 자식의 실패가 나의 실패처럼 느껴집니다. 사랑하는 사람에 집착하기에 이별이 견딜 수 없는 고통이 되고, 젊음에 집착하기에 늙음이 절망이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집착을 어떻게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매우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셨습니다. 첫째, 무상을 깊이 관찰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건강도 변하고, 부도 변하고, 관계도 변합니다. 아침의 이슬처럼, 물거품처럼, 번개처럼 덧없이 흘러가는 것이 이 세상의 본질입니다. 이것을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가슴 깊이 체득할 때 집착은 저절로 약해집니다. 둘째, 모든 것이 인연 따라 생겨났다 사라짐을 아는 것입니다. 연기법을 깨닫는 것입니다. 내 것이라고 여겼던 모든 것이 사실은 수많은 인연이 모여 잠시 내게 머물다 가는 것뿐입니다. 이 몸도 빌려온 것이고, 이 재산도 잠시 맡아둔 것이며, 이 관계도 인연 따라 만나 인연 따라 헤어지는 것입니다.
경기도 용인에 사시는 육십팔 세 이 거사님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이 거사님은 평생 사업으로 성공하신 분이었습니다. 제법 큰 건설회사를 운영하시며 부와 명예를 모두 얻으셨지요. 하지만 육십오 세가 되던 해 회사가 부도가 났습니다. 보증을 잘못 서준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집도 차도 사무실도 모두 날아갔습니다. 평생 함께했던 직원들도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때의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밤마다 술로 세월을 보냈고 아내와 자식들에게 화풀이를 했으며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옛 친구의 권유로 절에 가게 되었습니다. 템플스테이를 하며 이틀을 보내는 동안 한 노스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스님께서는 이 거사님의 이야기를 조용히 들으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잃었다고 여기는 그것들이 원래 그대 것이었습니까? 그대가 태어날 때 가지고 온 것입니까? 아닙니다. 모두 인연 따라 왔다가 인연 따라 간 것뿐입니다. 이제 그 인연이 다했을 뿐이지요. 그런데 그대는 왜 원래 그대 것도 아니었던 것에 그토록 집착하십니까? 그 말씀이 이 거사님의 가슴을 꿰뚫었습니다. 그날 밤 거사님은 첫눈이 내리는 것을 보며 깊은 깨달음을 얻으셨습니다. 눈송이가 내려와 땅에 닿으면 곧 녹아 사라지듯 모든 것이 그러하구나. 왔다가 가는 것, 모이고 흩어지는 것, 이것이 세상의 이치구나. 그 후 이 거사님은 완전히 달라지셨습니다. 작은 원룸에서 살면서도 평화로우셨고 택시 운전을 하며 생계를 이어가면서도 감사하셨습니다. 오히려 예전보다 가족들과의 관계가 더 좋아졌고 마음의 평안을 얻으셨습니다. 지금은 절에서 신도회장으로 봉사하시며 자신과 같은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위로하고 계십니다. 거사님이 자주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재산을 잃었을 때는 모든 것을 잃은 줄 알았는데 집착을 내려놓고 보니 그때 진짜 자유를 얻었다고 말입니다. 돈이 많을 때는 돈 걱정이 끊이지 않았는데 이제는 하루 벌어 하루 살면서도 걱정이 없다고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응무소주 이생기심의 경지입니다. 머무는 바 없이 마음을 내는 것, 집착 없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건강할 때 건강에 집착하지 않고 건강을 잃어도 거기에 매이지 않습니다. 부유할 때 부에 집착하지 않고 가난해져도 거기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만남이 있을 때 만남에 매달리지 않고 헤어짐이 있어도 거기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경지에 이를 수 있을까요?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이렇게 관상해 보십시오. 오늘 하루도 빌려 쓰는 시간이구나. 이 몸도, 이 호흡도, 이 모든 것이 잠시 내게 허락된 선물이구나. 그리고 잠자리에 들 때는 이렇게 되뇌어 보십시오. 오늘도 무사히 보낸 것에 감사합니다. 내일 이 모든 것을 다시 볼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집착은 서서히 약해지고 자유가 찾아옵니다. 있을 때 감사하되 집착하지 않고 없어져도 담담히 받아들이는 평정심이 생겨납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해탈의 길입니다. 세 번째로 자비의 실천으로 고통을 넘어서는 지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법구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원한을 원한으로 갚으면 원한은 영원히 끝나지 않는다. 오직 자비로서만 원한이 끝난다. 이것이 영원한 진리니라. 이 구절의 배경에는 깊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부처님 당시 코살라국의 파세나디 왕과 마가다국의 아자타샤트루 왕 사이에 전쟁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고 양국의 백성들은 깊은 증오심에 사로잡혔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에도 원한과 복수심은 사그라들지 않았지요. 부처님께서는 이 상황을 보시고 깊이 근심하셨습니다. 그리고 양국의 사람들을 모아놓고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원한은 원한을 낳고 증오는 증오를 부를 뿐이다. 이 악순환을 끊을 수 있는 것은 오직 자비뿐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자비는 단순한 동정심이 아닙니다. 자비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자는 즐거움을 주는 것이요, 비는 괴로움을 덜어주는 것입니다. 남의 기쁨을 함께 기뻐하고 남의 고통을 함께 아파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자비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자비의 실천이 상대방만 아니라 나 자신을 먼저 치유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고통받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원망과 분노, 미움 때문입니다. 나를 힘들게 한 사람에 대한 분노, 불공평한 세상에 대한 원망, 이해받지 못하는 것에 대한 서러움, 이런 감정들이 우리 마음을 병들게 합니다. 반야심경에서 관세음보살이 행심반야바라밀 다시 하셨다고 했습니다. 깊은 지혜의 수행을 하실 때 오온이 모두 공한 줄 아시고 일체의 고액을 건너셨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관세음보살의 자비입니다. 관세음이란 세상의 소리를 관한다. 즉 중생의 고통소리를 듣고 구원하신다는 뜻입니다.
부산 해운대에 사시는 칠십 세 박 보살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박 보살님에게는 평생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십 년 전 남편과 함께 운영하던 식당이 잘 되고 있었는데 동업자였던 친구가 돈을 가지고 도망을 갔습니다. 그 일로 식당은 문을 닫았고 빚더미에 앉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그 충격으로 병을 얻어 몇 년 후 세상을 떠났습니다. 박 보살님은 이십 년 동안 그 친구를 원망하며 살았습니다. 그 사람만 생각하면 밤잠을 이룰 수 없었고 가슴에 돌덩이가 있는 것처럼 답답했습니다. 건강도 점점 나빠졌습니다. 혈압이 오르고 우울증이 찾아왔으며 소화도 잘 되지 않았습니다. 육십팔 세가 되던 해 보살님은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초기였지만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수술을 앞두고 절에 기도를 드리러 갔는데 그곳에서 만난 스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살님, 무엇이 보살님을 이렇게 병들게 했는지 아십니까? 암세포가 아닙니다. 이십 년 동안 보살님 가슴속에 품고 계신 그 원망과 분노가 보살님을 병들게 한 것입니다. 수술로 암세포는 제거할 수 있겠지만 그 원망을 제거하지 않으면 다시 병이 찾아올 것입니다. 스님께서는 관세음보살 명호를 염송하며 자비 명상을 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매일 천 번씩 나무관세음보살을 염송하면서 나를 힘들게 한 그 사람의 행복을 빌어보라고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도저히 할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어떻게 나를 그렇게 괴롭힌 사람의 행복을 빌 수 있단 말입니까? 하지만 생사의 기로에서 보살님은 용기를 냈습니다. 수술 후 회복하는 동안 매일 백팔 배를 하며 관세음보살 명호를 염송했습니다. 그리고 절을 할 때마다 마음속으로 빌었습니다. 그 사람도 평안하기를, 그 사람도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그 사람도 부처님의 자비 안에 머물기를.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백 일이 지날 무렵 이십 년간 가슴을 짓누르던 그 돌덩이가 사라졌습니다. 그 사람을 생각해도 더 이상 분노가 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연민이 생겼습니다. 그 사람도 어쩔 수 없는 업보에 이끌려 그런 일을 저질렀을 것이고 아마도 지금까지 양심의 가책으로 고통받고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후 보살님의 건강은 놀랍도록 회복되었습니다. 혈압도 정상이 되었고 우울증도 사라졌으며 소화도 잘 되고 잠도 깊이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기검진을 받을 때마다 의사 선생님이 신기해하실 정도로 건강해지셨습니다. 지금 박 보살님은 암 환우들을 위한 봉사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자신처럼 병과 함께 마음의 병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 자비 명상을 가르쳐 주시며 함께 관세음보살 명호를 염송하고 계십니다.
보살님은 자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암이 내게 온 것은 축복이었다고. 그 병 덕분에 이십 년간 나를 괴롭히던 원망을 내려놓을 수 있었고 진정한 자유를 얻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자비의 힘입니다. 자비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실은 나를 먼저 치유합니다. 원망을 내려놓을 때, 분노를 놓아줄 때, 용서를 선택할 때 가장 먼저 자유로워지는 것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오늘 밤부터 이렇게 실천해 보십시오. 잠자리에 들기 전 십 분간 조용히 앉아 오늘 하루 만났던 모든 사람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기쁘게 해준 사람도 힘들게 한 사람도 모든 이들을 떠올리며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모든 중생이 행복하기를, 모든 중생이 괴로움에서 벗어나기를, 모든 중생이 평화롭기를. 특히 나를 힘들게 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위해 특별히 기도해 보십시오. 그 사람도 부처님의 자비 안에서 평안하기를, 그 사람도 고통에서 해방되기를. 처음에는 억지로 하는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계속하다 보면 어느새 진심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여러분 마음속에 쌓여있던 독이 빠져나가고 진정한 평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네 번째로 지금 이 순간에 깨어있는 수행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념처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중생을 청정하게 하고 슬픔과 비탄을 극복하게 하며 고통과 근심을 소멸하게 하고 바른 길을 성취하여 열반을 실현하게 하는 유일한 길이니 그것은 바로 사념처니라. 사념처란 몸과 느낌과 마음과 법에 대한 알아차림입니다. 쉽게 말하면 지금 이 순간 내 몸이 어떤 상태인지, 내 느낌이 어떤지, 내 마음이 어떤지, 그리고 모든 현상이 어떻게 일어나고 사라지는지를 명확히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배경을 보면 당시 많은 수행자들이 복잡한 수행법과 고행으로 깨달음을 얻으려 했습니다. 어떤 이는 숨을 멈추는 수행을 했고, 어떤 이는 극심한 단식을 했으며, 어떤 이는 가시밭에 눕는 고행을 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이런 극단적 수행을 모두 버리시고 중도를 제시하셨습니다. 그 중도의 핵심이 바로 알아차림, 즉 사띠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깨어있는 것, 바로 그것이 해탈로 가는 가장 확실한 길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왜 고통받습니까? 과거의 후회 때문입니다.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그때 이렇게 했더라면 좋았을 거라며 과거에 사로잡힙니다. 또한 미래의 불안 때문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까, 이 병이 더 나빠지면 어쩌나, 노후가 걱정이다 하며 미래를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과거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아무리 후회해도 바꿀 수 없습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걱정해도 확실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진짜로 있는 것은 오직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대구 수성구에 사시는 육십육 세 최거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최거사님은 평생 걱정 속에 사셨습니다. 젊었을 때는 사업 걱정, 자식 교육 걱정으로 밤잠을 설쳤고 나이가 들어서는 건강 걱정, 노후 걱정으로 하루하루를 불안 속에 보냈습니다. 육십 세가 되던 해 건강검진에서 당뇨 진단을 받았을 때는 더 심해졌습니다. 혈당 수치가 조금만 올라가도 밤새 걱정했고 합병증이 올까봐 두려워 아무것도 먹지 못했습니다. 합병증으로 실명하면 어쩌나, 신장이 망가지면 어쩌나, 발을 절단해야 하면 어쩌나 온갖 걱정이 꼬리를 물었습니다. 그 결과 불안장애와 공황장애까지 생겼습니다. 어느 날 친구의 권유로 위빠사나 명상 수련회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십 일간의 침묵 수련이었습니다. 스님께서는 아주 간단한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호흡을 관찰하는 것, 그저 들숨과 날숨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것이었습니다. 처음 이틀은 견딜 수 없었습니다. 조용히 앉아 있으려 하면 온갖 걱정이 밀려왔습니다. 혈당은 괜찮을까? 약은 제때 먹었나? 집은 잘 있을까? 스님께서는 그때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생각이 일어나는 것을 알아차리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십시오. 과거도 미래도 아닌 바로 지금 이 호흡에 머무르십시오. 나흘째부터 조금씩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들숨과 날숨을 관찰하는 동안에는 걱정이 사라졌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숨을 쉬고 있다. 이것만으로 충분하다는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더 깊은 깨달음이 왔습니다. 내가 걱정했던 그 모든 것들이 실제로 일어난 것이 아니라 내 머릿속에서 만들어낸 환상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괜찮다. 호흡이 들어오고 나가고 심장이 뛰고 생명이 흐르고 있다. 이것으로 충분하다는 감사가 밀려왔습니다. 수련이 끝나고 집에 돌아온 후 최 거사님은 매일 아침 삼십 분씩 호흡 명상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알아차림을 유지하려 노력하십니다. 식사할 때는 씹는 것을 알아차리고 걸을 때는 발이 땅에 닿는 것을 알아차리며 말할 때는 내 말을 알아차립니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혈당 수치가 안정되었습니다. 약을 줄일 수 있게 되었고 의사 선생님도 놀라워하셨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의 평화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당뇨는 있지만 더 이상 그것 때문에 고통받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괜찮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거사님이 자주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과거를 후회하고 미래를 걱정하느라 정작 지금을 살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십 대에는 삼십 대를 걱정했고 삼십 대에는 사십 대를 걱정했으며 사십 대에는 오십 대를 걱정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평생을 걱정 속에 살다 보니 정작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을 놓치고 살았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감사합니다. 오늘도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하고 햇살을 볼 수 있음에 감사하며 사랑하는 가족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밥을 먹을 때는 그 맛을 온전히 느끼고 차를 마실 때는 그 향기에 집중하며 꽃을 볼 때는 그 아름다움에 감탄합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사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깨어있는 삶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알아차림의 수행은 어렵지 않습니다. 특별한 장소도 특별한 시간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바로 여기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실천해 보십시오. 아침에 일어나면 삼 분만 조용히 앉아 호흡을 관찰해 보십시오. 들숨과 날숨을 세면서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머물러 보십시오. 하루 중에도 틈틈이 멈춰서서 삼 번만 깊이 숨을 쉬어 보십시오. 지금 내 몸은 어떤가, 지금 내 마음은 어떤가 살펴보십시오. 밥을 먹을 때는 텔레비전을 끄고 핸드폰을 내려놓고 오직 밥맛에만 집중해 보십시오. 쌀의 향기를, 반찬의 맛을, 씹는 감촉을 온전히 느껴보십시오. 걸을 때는 발이 땅에 닿는 느낌을 알아차려 보십시오. 왼발, 오른발 한 걸음 한 걸음을 의식하며 걸어보십시오. 이렇게 지금 이 순간에 깨어있을 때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불안은 저절로 사라집니다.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할 때 비로소 진정한 평화를 맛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해탈의 길입니다. 사랑하는 도반 여러분, 지금까지 부처님 말씀으로 고통에서 해방되는 네 가지 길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첫째, 고통의 실체를 바로 보는 지혜를 배웠습니다. 고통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대하는 우리 마음의 집착이 문제임을 깨달았습니다. 고통을 있는 그대로 관찰할 때 고통은 깨달음의 스승이 됩니다. 둘째, 집착을 내려놓는 자유를 배웠습니다. 금강경의 가르침대로 응무소주 이생기심, 머무는 바 없이 마음을 낼 때 진정한 자유를 얻습니다. 모든 것이 인연 따라 왔다 가는 것임을 알 때 집착은 저절로 약해집니다. 셋째, 자비의 실천으로 고통을 넘어서는 지혜를 배웠습니다. 원한을 원한으로 갚지 않고 자비로 응답할 때 가장 먼저 치유되는 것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용서와 자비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실은 나를 자유롭게 합니다. 넷째, 지금 이 순간에 깨어있는 수행을 배웠습니다. 과거의 후회도 미래의 불안도 아닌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머물 때 진정한 평화를 얻습니다. 알아차림의 수행이 해탈로 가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이 네 가지 가르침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직접 체득하시고 실천하신 길이며 무수한 선지식들이 증명해온 진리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불자님들이 이 길을 걸으며 해탈의 기쁨을 맛보고 계십니다. 이 법문을 들으신 불자님들께서도 오늘부터 이 길을 걸어가시길 간곡히 권합니다. 하루아침에 모든 고통이 사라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때로는 여전히 힘들고 때로는 다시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십시오. 부처님께서도 깨달음을 얻으시기까지 육 년의 고행을 겪으셨습니다. 위대한 선사들도 수십 년의 정진 끝에 견성하셨습니다. 수행의 길은 멀고 험하지만 그 끝에는 반드시 해탈의 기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부처님께 삼배를 올리며 이렇게 서원해 보십시오. 오늘 하루 고통을 있는 그대로 보겠습니다. 오늘 하루 집착을 내려놓겠습니다. 오늘 하루 자비를 실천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지금 이 순간에 깨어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하루를 돌아보며 회향해 보십시오. 오늘 하루 수행한 공덕이 온 법계에 두루 미치기를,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해방되기를, 일체 중생이 함께 불도를 이루기를 발원하십시오. 부처님의 가르침은 어렵지 않습니다. 머나먼 곳에 있지도 않습니다. 바로 지금, 바로 여기, 여러분의 일상 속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아침에 눈 뜰 때, 밥 먹을 때, 걸을 때, 말할 때, 모든 순간이 수행입니다. 모든 순간이 깨달음의 기회입니다. 오늘 이 법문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기를 바랍니다. 고통 속에서 방황하던 불자님들께서 이 가르침을 통해 평안을 얻으시기를, 번뇌에 시달리던 도반님들께서 이 지혜를 통해 자유를 얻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부처님의 자비와 가피가 사랑하는 불자님들과 항상 함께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수행이 날로 정진하시기를, 여러분의 마음에 평화가 깃들기를, 여러분 모두 고통에서 완전히 해방되어 진정한 자유를 얻으시기를 발원합니다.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성불하십시오.